곽종근 사령관을 통화한 사실이 있으시죠?
네, 그렇습니다. 예하 부대에서 이제 테이저건과 공포탄을 이렇게 사용해야 된다고 건의가 들어왔다. 그래서 깜짝 놀랐었습니다.
그런 건의가 들어왔다고 하면 증인께서는 당연히 물어보셔야 되는 것 같은데요.
아니 뭐 내가 놀라가지고 그 말을 해서 뭐 쭉 설명하고 뭐 했는데 무슨 설명했는지 모르겠지만 잠시만 기다려봐라. 공포탄을 한 발 쏘거나 뭐 조치를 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작전 환경이 확 바뀌어버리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.
네. 근데 뭐 적일 수도 있잖아요.
군인들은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적이다 이런 생각은 테이저거나 공포탄이라 그랬기 때문에 국민이 다칠 수 있겠다는 생각이 팍 들었었습니다.
네. 국민을 상대로 쓸 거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말씀인가요?
예, 그럴 느낌이 예, 금지다. 그거는 하면 안 된다.
네, 금지다. 알겠습니다. 국회의원이나 국회 직원들을 제압하기 위한 용도였던 것입니까?
국민들이 다칠 수 있겠다는 게 탁 떠올랐지 다른 건 생각도 못했습니다.
국회에서 사용된다는 건 혹시 인식하셨습니까?
그런 정도도 생각 안 했습니다.
곽종근 사령관 그 정도도 얘기를 안 했습니다.
예, 그냥 예하부대에서 그 건의가 들어왔는데 그런 얘기는 전혀 없었습니다.
예. 근데 707 부대라고도 얘기를 안 했습니다. 증인께서 보고 받으신 내용들이 다 추상적으로 받으신다는 취지인데 어느 부대에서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사용한다는 걸 알아야 이거를 허용할지 말지 알 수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지금 그냥 예하 부대에서 건의가 들어왔다 이 얘기만 들으시고 그냥 판단을 하셨다는 말씀이신가요?
좀 그러니까 뭔가를 얘기하긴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가타부타 이런 게는 전혀 기억이 나는 게 없습니다.
네.